일반적으로 어떻게 동작하는지 개념적으로 MOS의 전압 전류 특성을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NMOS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PMOS는 반대로 생각하면 돼요. 자, NMOS니까 이 구조에 대해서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gate하고 body 사이의 전압은 뭐로? gate하고 소스라는 사이로 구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VGS, 즉 VGB가 FB보다 적다면, 책에서는 threshold voltage 아래, 위, 위아래만 생각을 했는데 한 단계 더 쓰겠어요. Flat band보다 더 전압이 낮다, 적다. 그러면 이건 어떤 구조죠? 축적이 되는 거죠. Accumulator. Accumulation. 축적 구조입니다. 즉, 채널 아래에 hole이 모여있는 케이스야. 그러니까 flat depletion, 일반적으로는 이제 depletion mode가 depletion이 형성되는데 그보다 더 적은 전압을 가했으니까, flat band보다 더 적은 전압을 가했으니까 채널에 hole이 모입니다. 그러면은 구조가 왜 됩니까? Drain에서 소스로, 여기가 drain과 여기가 소스가 있는데 source, drain. 그 다음에 여기가 채널은 형성되어 있는데 그 채널이 P타입이야. Hole이 모였으니까. 그러니까 N 플러스 P 다시 N 플러스 구조니까 drain에서 소스로 전압을 가한다 하더라도 얘는 reverse, 얘가 forward 방향이네요. 그래서 forward는 전류가 흐를지 몰라도 reverse가 있기 때문에 전류 ID는 제로가 된다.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 flat band 전압보다는 VGS가 크고 threshold voltage보다는 작다. 그러면은 요 모양은 depletion mode가 depletion layer가 형성되는 그러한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oxide층이 있고 아래에 depletion region이 이렇게 형성되고 여기가 N 플러스, 여기가 N 플러스, 여기에 depletion region이에요. 이게 P 타입이고 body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drain 단자에서 소스 단자로 전류가 흐르려면, 소스에서 이 drain으로 전자가 흐르려 그러면 depletion region을 갈 수 없죠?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depletion region에 흐르는 경우, 나중에 이제 흐르는 경우가 있긴 있는데요. Saturation mode로 들어가게 되면은 depletion region, 그때는 depletion region 폭이 굉장히 좁아요. 그리고 고압이 걸립니다. 고압이 걸려서 이 속도가 움직여주는데 지금은 굉장히 넓고 전압도 적어요. 적기 때문에 depletion region 쪽으로는 전류가 흐를 수 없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흘러야 되는데 body 쪽으로. 이것도 마찬가지 N 플러스고 여기가 P 타입이야. 이게 N 타입이면 흐를 수가 있는데 이게 P 타입이니까 이것도 아까 이 구조하고 똑같죠? 둘 중에 하나가 역방향 bias가 걸리니까 전류 ID가 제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책에서는 그냥 threshold voltage보다 적으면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 세 번째, VGS가 이제 threshold voltage보다 큰 경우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냥 전류가 흐른다 이게 아니고 전류가 어느 정도 흐른지를, 흐를 경우에는 이제 크기가 비교해야 돼. 그냥 흐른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많이 흐른다, 중간쯤 흐른다, 아주 작게 흐른다, 이렇게 흐르는 전류 ID의 크기를 갖다가 우리는 비교를 해봐야 됩니다. 크기를 고려를 해야 되는데 첫 번째 VGS의 영향을 생각을 해보겠어요. VDS는 전류를 흘릴 수 있는 제로가 하면 딱 좋은데 VDS가 제로면 좋은데 제로를 해버리면은 전류가 흐르지가 않죠. 그래서 전류를 흘릴 수 있는 아주 미소 전압만 인가를 해요. 거의 뭐 drain과 소스 사이에 걸리는 전압이 양은 양인데 거의 제로에 수렴할 정도로 아주 미소 전압만 가하고 게이트 전압을 갖다가 여러 가지로 가해봐요. 그래서 첫 번째 VGS1을 가해봅니다. 이거는 VTM보다는 커. 두 번째 VGS2를 가하는데요. 이거는 VGS1보다는 커. 그러니까 두 개의 게이트와 소스 사이 전압을 가하는데 하나는 작은 거 하나는 큰 건데 둘 다 threshold voltage 이상이야. 그러면은 요런 케이스에서 채널이 형성된 거하고 요런 모양에서 채널이 형성된 걸 보면은 여기에 모여있는 이 채널의 전자수하고 여기에 모여있는 전자수를 비교해 보면은 여기가 많죠. 전압을 많이 가했으니까 게이트의 전압이 굉장히 높게 걸었으니까 전자들이 더 많이 모여있을 거 아니야. 자, 구조가 앞에서 우리가 얘기했는데 oxide층이 있고 여기가 depletion region이 이렇게 형성이 되고 NA에 의해서 acceptor 이온들이 모여있고 그 다음에 뭐가 모여있습니까? 여기에 역전층이 형성되면은 QN이 모여있죠. 그죠? 전자가 모일 거 아니야. 그리고 메탈 쪽에서는 positive charge가 이렇게 QM이 모여 있는 거예요. Oxide층 안에 들어있는 QSS는 좀 생각하지 말고 자, gate하고 body 사이 전압을 증가했다는 것은 여기에 걸리는 전압하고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합이 증가를 한 건데, 역전층이 형성되면, 지난 시간에도 계속 얘기했지만 역전층이 형성되면은 semiconductor에 걸리는 전압은 미미하게 변하고 이 QN의 증가량이 워낙 크기 때문에 oxide 걸리는 전압이 거의 다라 그랬죠. 그렇죠? 그리고 depletion region 내에 들어있는 이 양도 일정하게 되는 거고, max로. 주는 이 QN이에요. QN이 뭐냐? 채널을 형성하는 얘가 QN이야. QN 때문에 VOX가 증가합니다. VGB가 VGS죠. VGS가 증가하면은 VOX가 증가를 해서 QN이 증가를 해. 다른 것보다는. 따라서 여기에 모여있는 차지가 얘보다는 얘가 많으니까 drain에서 소스 사이 저항성분을 따진다면 얘가 저항이 적을 거예요. 그렇죠? 즉 같은 전압을 인가했을 때 여기에 흐르는 전류가 여기에 흐르는 전류보다는 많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케이스 1이고요. 이게 R1인 케이스고 이게 R2라고 둔다면 VGS1이 VGS2가 VGS1보다 크니까 R1이 R2보다 크다는 거예요. 작은 전압이 가했을 때 채널의 저항값이 큰 전압을 가했을 때 채널 저항값보다는 크다. 저항이 크니까 전류는 적게 흐르겠죠. 그렇죠? 그러면은 저항값은 뭡니까? 전류의 증가분, 전압의 증가분, B니까 dx, di 분의 dv 기울기가 됩니다. 그래서 V가 여기 있고 VGS가 여기 있고 VGS가 VDS 그 다음에 ID. 자, 아주 작은 전압 제로 부근에서 VDS 값이 drain과 소스 사이 인가되는 전압은 거의 제로에 가깝다 그랬으니까 제로 부근에 게이트 1, 게이트 1은 VGS1을 가했을 때 흐르는 전류가 I1이 여기 있다면 I1, 게이트 2일 때는 I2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변하는 거예요. 이게 VGS1일 때, VGS2일 때. 그러니까 특성 곡선이 이렇게 변한다는 거죠. Drain과 소스 사이 전압을 이렇게 증가시키면 전류도 이렇게 증가할 건데, 그렇죠? 야, 여기 drain이고 여기 소스인데 요 사이 전압을 인가를 해. VDS를. 그럼 여기 흐르는 전류 ID는 왜 돼요? VDS가 증가하면 똑같은 저항의 전압이 전류가 증가하죠. 그러니까 요 직선의 기울기라.
VGS가 증가하면 ID도 증가하는 거예요. 근데 게이트 1, VGS1이 가했을 때 흐르는 전류의 증가량하고 VGS2에 했을 때 증가량이 달라. 그러니까 게이트의 전압을 강하게 크면 클수록 급격하게 증가한다는 거죠. 채널의 저항이 작아져서. 그러니까 VDS와 ID의 관계 그래프를 그리는데 제로 근방에서는 게이트 전압에 따라서 이렇게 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게이트 전압이 증가할수록 채널의 저항이 감소해서 전류의 변화량은 급격해진다. 이것이 이제 게이트 전압에 대한 영향이고.